안녕하세요 여러분. 10번째 영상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제가 첫 영상을 올린 날이 3월 10일이에요. 벌써 2달이 지났습니다. 제 영상을 계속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한국어를 배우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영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산책하는 곳을 보여드리려고 해요. 저는 작은 시골 마을에 살고 있어요. 제가 사는 동네는 제가 태어난 곳이기도 해요. 3년 전부터 고향에서 다시 살게 되었습니다. 예전에는 도시에서 많이 살았어요. 지금은 저의 고향 마을에서 살고 있어요. 시골에서 사니까 노화가 너무 좋아해요. 저의 집 건너편에는 작은 개울가가 있어요. 어렸을 때 동네 친구들과 수영을 하던 곳이에요. 이곳에 올 때마다 좋은 추억이 생각나요. 아침 산책을 하다가 작고 귀여운 강아지를 만났어요.
잘 가.
나뭇잎 사이로 보이는 하늘이 너무 예뻐요. 저희 동네에는 새들도 정말 많아요. 저는 아침에 일어나면 새가 지저귀는 소리를 들으며 따뜻한 차를 마셔요.
길 옆에는 밭이 있어요. 밭에 심은 채소들도 구경하는 재미가 있어요. 산에서 내려오는 물을 따라 산책을 해요. 시냇물 소리가 너무 듣기 좋아요. 시냇물 옆에 핀 찔레꽃이 너무 예뻐요. 아침에 산책을 하다 보면 신선한 공기와 자연의 소리가 마음의 안정을 주는 것을 느껴요. 자연이 우리의 지친 일상에서의 피곤함을 위로해 주는 것 같아요. 여기는 저의 산책길 끝이에요. 이제 집으로 돌아가요. 돌아가는 발걸음이 가벼워요. 아침에 산책을 하면 자연을 보면서 힐링도 되고 계속 걸으니까 건강에도 좋고 생각을 정리도 할 수 있어서 좋아요. 여러분도 산책을 좋아하세요? 아침 산책을 좋아하세요? 아니면 저녁 산책을 좋아하세요? 이 나무는 나이가 아주 오래된 느티나무예요. 제가 어렸을 때부터 아주 좋아했던 나무예요. 오늘은 제가 사는 마을에서 산책하는 곳을 보여드렸어요. 오늘 영상을 통해서 조금이나마 힐링이 되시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저는 11번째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